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평지에 있는 싯딤에 머물 때 모압 여인들의 유혹에 빠져 그들과 음행하여 바알 브올의 우상숭배까지 가담하게 됩니다. 백성들의 무리 가운데 공공연히 퍼져 있던 우상숭배와 음행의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고 온전히 헌신된 비느하스의 용감한 행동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그칩니다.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비느하스와 그 후손과 함께 영원한 제사장 언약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하나님의 진노, 이스라엘의 음행과 우상숭배, 하나님의 심판, 육 절과 십삼 절 비느하스의 열심, 행음에 대한 처벌과 그 결과, 제사장 직분의 언약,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미디안에 대한 심판선언, 행음한 사람들, 미디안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선언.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바알 브올에서의 음행과 우상숭배 이야기는 네 번에 걸쳐 선포된 발람의 예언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인구조사 사이에 위치합니다. 바알 브올이라는 장소 역시 세 번째 예언이 선포된 브올과 연결됩니다. 이스라엘을 축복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명확하게 선포되었으나 이스라엘은 여전히 연약하고 죄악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스라엘의 충성과 공로에 기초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에 기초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케 해줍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행에 무릎 꿇다. 이럴 수가 있습니까? 자격 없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과 은혜에 이스라엘은 음행과 우상숭배로 화답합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을 통해 이스라엘을 축복하시고 모압왕 발락으로부터 지켜주시고 계신 것을 몰랐을 것입니다. 외부의 주술보다 더 강력한 것은 내부의 음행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격적입니다. 내가 그 사랑과 그 은혜 안 받겠다고 하면 도리가 없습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은 거대한 세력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내 욕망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기 위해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질투로 질투하다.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린 자들에게 심판이 선포됩니다. 하지만 그것마저도 사랑의 호소입니다. 그 호소에 대한 우리의 마땅한 반응은 후회만이 아닙니다. 참된 회개는 죄를 척결하고 책임지는 태도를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동기는 질투하는 사랑입니다. 그 질투에 질투로 화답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비느하스입니다. 그는 완악한 마음으로 태연하게 미디안 족속 한 수령의 딸 고스비와 혼인하려고 자기 장막으로 들어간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를 심판하여 이스라엘을 더 큰 곤경에서 구해냅니다. 나 한 사람의 신앙과 삶이 공동체를 세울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비느하스와 시므리의 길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나는 어떤 신앙인입니까? 어떤 지도자입니까? 세 번째는 속임수를 응징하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음행에 눈 감지 않으십니다. 모른 척 하지도 않으십니다. 아무 일 없었던 듯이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같이 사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행과 우상숭배 가담자들을 공개적으로 처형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중에는 염병을 보내서 연대 책임을 지게 하십니다. 더불어 음행의 빌미를 제공한 미디안을 향해서는 거룩한 전쟁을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묻지마 축복이 아닙니다. 인격적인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언약관계를 멸시하는 이가 받을 축복은 없습니다. 그런 자들에게는 발락처럼 발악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저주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